와, 근데 유튜브 진짜 부지런해야 할 수 있어. 자막으로 넣을 거예요?
근데 저는 일단 목소리가 들어가는 거가 상관없어요.
근데 이게 음질이 안, 아니, 그러니까 안 좋은 거 아니에요?
그렇긴 해요. 그럼 자막도 쓰긴 써야 되겠죠?
그럼 얼굴은 아직 아직 공개 안 하고?
마이크까지 달아야 돼.
어, 아니요. 얼굴 바로 공개할 건데.
바로 바로
아, 얼굴 공개할 거예요?
<laughs> 아, 얼굴 공개하면 안 되나요?
얼굴부터 공개하고 시작하고.
너무.
<laughs> 근데 이게 액션캠이어가지고 그 뭐랄까 왜곡이 좀 심해요.
음.
그래서 얼굴이 잘 나오는 카메라는 아니에요.
얘도 먼지가 좀 쌓였네요.
그죠?
왜 여기로 안내했을까? 아, 티맵 볼걸.
아니에요. 또 아직 아모른 직다. 결론적으로 이게 빨랐을 수도 있어.
맞아, 아직 알겠어.
그걸 잘 견디시네요. 그 본인이 나오는 그 화면을.
뭐요? 어색함? 아, 그럼요. 이게 뭐, 어, 모르겠어요.
잘 나오고 있어요? <laughs> 귀여워.
어차피 예쁘려고 찍는 것도 아니니까.
머리가 좀, 어, 그렇게 하면 괜찮아요.
음.
아, 이게 안 보여요.
아니, 앞에 보이는데 잘려서 보여요.
아, 완전 같이, 완전 two shot이에요, 지금.
아, 그래요? 지금은요?
완전 two shot이에요.
지금도?
네.
<laughs>
좋아하죠. 아니, 어떻게 한 번만, 팀장님의 표정을 한 번만.
아, 봐볼게요.
그게 뭔지 모르겠어요.
일단 스트레스를 받아서 좀 더 먹는데 스트레스를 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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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제 만들었구나.
완전 초창기에는 없었어요. 완전 초창기에는 일 층.
다시.
아니, 밥을 먹는다고요?
다시 재개. 딱이다. 이제 멘탈도 회복하고 이제.
아우, 짜증나. <laughs> 누구야?
이걸로 시작해. 아우, 짜증나.
아우, 짜증나.
누구야?
누구야? 진짜 누구예요?
진짜 왜 그러, 왜 그랬을까? 이해를 할 수가 없네.
근데 이게 매니저님 없을 때 얘기했지만
향이, 향이 너무 바질 향 미쳤어. 그러니까 이게 구우면은 이게 향 자체가 완전 달라지는 거예요.
소주 한 번만.
진짜 이렇게 얼굴을 다 공개한다고요? 너무 귀엽다.
진짜 귀엽다. 뭐, 근데 이렇게 오랫동안 찍는 거예요?
아까 정말 껐다가
왜냐면은 어디가 재밌을지 모르기 때문에.
근데 멘트를 던져요?
아니요? 전 그냥 지금 하고 있는 그냥 이거.
우리의 대화가 뭔가 쓸만한 대화여야 되는 거예요?
근데 사실은 그렇죠. <laughs>
이게 그 민석, 민석이가 샀던 거예요? 그 채널명을 정했어요?
와니와니 당근당근.
진짜로?
그걸로 하려고요, 진짜.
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.
없다 없다. 다 결승전 방송.
식사 맛있게 하셨나요?
네, 너무 맛있어요.
서명 대신 도와드릴게요.
너무 귀엽잖아.
우리가 하트를 몇 개를
실제로 어항이 있네.
사람이 별로 없는데.
아, 이게 뭐, 이, 뭐 누가 화요일에 술 먹나요?
아, 근데 진짜 왜곡이 심하긴 하다. 얼굴이 막 이렇게 나와요.
그죠?
얼굴이.
안녕. 또 봐. 차 타러 갈 거야.
나는 근데 우리 어쏘님이 유튜브의 방향성 설정할 때 본인이 되게 재능이 많잖아요. 그러니까 뭐 그림도 잘 그리고 뭐 디제잉도 하고
어느, 어디를
아, 다, 다 하는.
막. 근데 그런 것들을 재능의 방향성을 펼쳤으면 좋겠어. 근데 너무 이렇게 막 내가 어떤 이미지 관리 없이 그냥 진짜.
맞아. 너무 펼치지 말고 좀.
근데 저 지금 <laughs> 이미지 관리를 아니에요.
<laughs> 지금 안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.